이종석 국정원장 후보 오 년간 교통법규 위반 십육 회 논란. 이종석 국가정보원장 후보자가 최근 오 년간 총 십육 회에 걸쳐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과태료를 납부한 사실이 드러나 논란. 주요 내용: 총 십육 회 위반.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시월까지 삼십일 개월간 속도 위반 및 스쿨존 신호지시 위반으로 총 칠십삼만 원의 과태료 납부. 두 달에 한 번꼴 과속 일 건을 제외한 모든 위반이 속도 위반으로 거의 두 달에 한 번꼴로 과속 운전을 한 셈. 스쿨존 위반 여섯 건, 이중 스쿨존 내 속도 위반이 다섯 건, 스쿨존 신호지시 위반이 한 건. 과거에도 논란. 이천육 년 통일부 장관 내정 당시에도 오 년간 십이 회 속도 위반, 과태료를 낸 사실이 있어 준법정신 결여 지적을 받음. 당시 위반 사례를 합치면 총 삼십 회. 후보자 측 입장 부주의했던 데 대해 송구스럽게 생각하며 교통법규 준수에 더욱 신경 쓰겠다고 밝힘. 결론. 이종석 후보자의 잦은 교통법규 위반은 고위공직자로서의 준법정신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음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빠른 뉴스 요약은 오늘뉴스.